이제 7세대로 바꿨어.
7세대요?
응. 요거 4야, 4. DDR4에 16기가.
네네. 네네.
내가 다 사다 놨어. 한번 취미로 나는 이런 게 좋으니까.
<laughs> 네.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 여기 꽉 가져오면 되니까. <laughs> 아니, 나는 여기를 믿고 자신있게 만져. 하다 안 되면 들고 오면 되니까. 아니, 안 그러면 못 만지지. 큰일 나지.
처음에 한 번은 켜지긴 하다가 나가버리네. 일단 파워 한번 테스트하게 한번 찍어보고요.
예. 여기 중고 저기 그래픽은 없죠?
저희 중고를 안 해서 중고 부품은
그러니까 이거 그래픽 카드도 용량이 있어요?
용량 그래픽카드 자체에서 자기들 그 용량은 있죠.
그거를 한번 바꿨거든, 오전에.
그래픽카드 부품을 바꿨다고요?
근데 좀 커. 날개가 이게 3개가 있어.
아, 지금 얘는 그럼 그래픽카드 지금 바꾼 거예요?
아, 원래 거. 원래 건데 한번 더 높여보려고.
네. 네. 아, 다른 부품, 아, 다른 그래픽카드를
여기 560인데 760을 한번 껴봤어. 그러더니 여기 나가버렸어.
560인데 760.
이게 요렇게 적은 게 아니고 이만큼 큰 거 있어.
여기 보시면, 예, 근데 파워가 나간 건 아닐 수도 있겠어요.
예.
사장님이 지금 뭐 하나를 안 꽂았어요, 지금.
이거?
예.
이거는 이건 안 꽂았어, 내가.
잘하시네. 꽂아야지, 왜 안 꽂아요?
그것 때문에 안 돌아?
꽂아야죠, 사장님.
아니, 내가 그 생각을 했어, 나중에. 보니까 그걸 안 꼈구나.
예.
그거 안 낀다고 안 돌아가네?
그럼요. 예.
근데 그거는 안 돌아가던데? 아니, 처음에 그 760 그거는 보조전원 넣었는데도 이거 업데이트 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되는데.
어떤 거?
아, 그 전원을 안 넣었다?
네.
이런, 씨.
돌아가잖아요. 뜨잖아요.
그 전원을 안 넣어서 그렇구나. 아, 나 뭐 엄청 놀랐는데, 씨.
그렇죠. 안 나가니까 다행이죠, 그래도.
어?
안?
그러니까.
그리고 파워가, 얘가 저 300W짜리 파워예요.
응. 그러니까.
파워가 약해요.
약하네. 왜 300밖에 안 돼?
그러니까 모델은 600AQ라고 저렇게, 예, 가짜. 정격 출력은 300W짜리 파워예요.
메이카도 없어?
메이커는 있죠. 이도라는 회사 거네요.
그러니까.
네.
그럼, 씨. 이거 한번 봐줘봐요, 이거. 내가 제대로 연결했나?
어떤 거요?
요거.
요거요?
어.
요것도 빼셨어요?
아니, 이 판을 바꿨으니까.
아, 메인보드를 바꾸셨다고요?
일주일 전에. 내가 7세대로 바꿨어.
7세대요?
응. 좀, 쎄.
H110이네. 신품으로? 중고로?
뭐, 말로는 얼마 안 썼다는데, 뭐, 썼겠지, 뭐.
아, 중고로.
응. 요거 4야, 4. DDR4에 16기가.
네네. 네네.
내가 다 사서 넣었어. 한번 취미로 나 이런 게 좋으니까.
<laughs> 네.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 여기 꽉 가져오면 되니까.
<laughs> 고장만 안 나면 되죠.
<laughs> 잘 꼈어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대.
네, 잘 꼈어요.
파워하고 저 리셋은.
네, 없어요.
근데 LED가 그 두 가지만.
네, 잘 끼셨어요.
그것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네, LED는 있죠.
맞게 꼈어요?
네, 얘는 왜 안 껴있어요?
뭐. 요거는 없어.
있어요. 제가 껴드릴게요. 그쪽에 없죠.
있어요?
딴 데 있어요.
요런 거는 손 안 댔어. 그냥 있는 대로 하고 요것만 바꿨어.
네네.
이제 자꾸 하다 보니까 좀 실력이 늘었어, 이제.
<laughs> 네.
<laughs> 아, 요것도 내가 여기 찾아서 넣었어, 이거.
손 조심하세요. 다쳐요.
응?
프로펠러 세니까 다쳐요. 피나요.
근데 3은 내가 필요가 없는데?
뭐가 사면 필요가 없어요.
이거? 3 뭐 USB를 쓸 일, 아, 근데 내가 쓸 일 있나?
여기 단자잖아요.
아, 2.0이나 3.0이나 똑같아?
네? 단자가 있다니까요.
아, 있어요?
메인보드가 지원한다니까요.
나는 그 밑에서 찾으니까 없더라고.
이쪽에 있죠. 이쪽에.
역시 전문가구만. 7세대나 8세대나 별 차이 없죠? 이게 IO에서는. 내가 이게, 그, 사무 업무 보는 거는.
그렇죠.
더 없다고 하더라고. 요새 뭐, 조립품 보니까 다 9세대대.
네. 구사야죠. 자동차가 2019년형이 나왔는데 18년형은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이 다 2019년형을 씁니다.
요즘에 내가 전자계산서를 끊잖아.
네.
예?
네.
전자계산서가. 그러면은 전자계산서 용지 그 판이 이렇게 탁탁 뜨잖아. 요것도 그래픽카드하고 상관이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전혀 상관없어?
네, 상관없어요.
그러면 여기다 껴도 나오네? 이거 여기다 껴도?
얘를 빼야죠, 그 대신에.
응.
네.
비슷하겠네? 가장 이게 더 좀 낫겠네?
그래픽카드도 어차피 여기 내장형에다 꽂으면 기본 메모리를 쉐어해서 쓰니까 별도의 그래픽카드를 꽂는 게 낫죠, 당연히.
응. 아, 그래요?
그럼요, 그거는.
아, 잘 되네. 나 아까 뭐 여기. 그 그래픽 카드는 이제, 아씨, 하도 그, 옆에 누가 안 쓴 놈이 있다고 그래갖고, 이 3개짜리가 있어.
네.
그래서 행여나 하고 한번 껴봤더니, 아이고, 씨. 조립 어떻게 잘한 거요?
네, 조립 다 잘했어요.
근데 뭐 여기가, 요게 다 안 해주면 이게 어스 역할을 해요?
네. 네. 그러기도 하죠.
뭐 어스 역할을 한다고 그러대?
네, 네, 그러기도 하죠.
요거는 적게 잘 나왔더라고. 어떤 건 이렇게 큰 거는 어떻게 자리가 안 나와.
요즘에 미니보드도 좀 작은 보드들 많아요.
아, 좋아, 이게 잘 나와. 그래갖고, 이게
CPU도 직접 꽂으신 거죠?
예. 아니. CPU는 이거 판 사람한테 껴서 보내라고 그랬어.
메인보드에 껴달라 한 거예요.
껴서. 응. 껴서.
예. 아니, 왜냐면 CPU 온도 좀 봐드리려고 했었죠.
응. 온도 봐주세요. 뭐. 얼마나 썼는지, 뭐 알아요?
아니, 얼마 썼는지가 아니라 CPU 현재 지금 온도가 몇 도인가.
응. 예.
예, 그걸 본다는 얘기죠.
아니, 그 스포츠 중계 같은 데 보면은 영상 나오는 거 있잖아.
예.
이게 막 자꾸 낯걸리는 거는 그래픽 카드가 낮아서 그래? 안 그러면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
예.
야, 그래픽 카드 사양이 좀 낮았어. 저 730인가?
예, 730. 예.
GT가 좀 낮잖아.
GT730이라 해도 네이버에서 그 스포츠 동영상 보는데 문제가 생길 만큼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 안 나올 때도 이 컴퓨터였어요? 막 끊길 때도 이 컴퓨터였어요?
안 나온 건 집에.
다른 컴퓨터죠?
요거는 잘 나와. 요거는 뭐. 저 1080, 1080.
그러면
다른 거는 720도 안 나오는데 요건 1080.
네.
어제 내가 밤에 10시까지 껐지. 잡는다고 하다가. 감사합니다.
그래도 보드도 다 뜯고 다 하실 줄 아시고 뭐 오실 일이 이제 없으신데.
아니, 나는 여기를 믿고 자신있게 만져. 하다 안 되면 들고 오면 되니까. 아니, 안 그러면 못 만지지. 큰일 나지.
워낙 좋아하시니까. 예, 예.
좋아하고 내가 이제 환갑이 지났잖아, 나는. 그러니까 뭐라도 이거 자꾸 취미를 갖고 살아야 돼.
뭐 근데 컴퓨터는 예전부터 취미가 있으셨잖아요. 저는 한 번에 알겠는데, 저희.
못해요, 그래. 이게, 예.
보면 지금 이게 지금 모니터에 연결돼 있던 거죠?
예, 예,
여기 있는 구멍이 썼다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이사를 하셨거나 옮겼거나 뭐 이러시지 않을까 싶고,
예, 예.
똑같은 구멍이 여기에도 있죠.
어, 예, 예, 예.
여기도 있어요. 여기다 꽂는 게 아니고요.
아, 여기다 꽂는 거예요?
그렇지. <laughs>
아,
여기다 이렇게 꽂는 거예요. 내장에다가, 이게 별도 그래픽카드에다가.
예.
내장 그래픽에 꽂으면 화면이 안 떠요.
어쩐지 안 되더라고.
제가 여기다 꽂아 볼게요.
아, 예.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주세요.
화면 뜨죠.
이거 하나 와가지고 둘로 갈라지는 거 있잖아요. 인터넷 케이블. 방에서 컴퓨터 두 대를 쓰려다 보니까 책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렇게로는, 일단 화면은 뜨죠?
예, 예, 됐습니다. 예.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네. 그거 쓰고 한번 써보고 안 되면 또 올게요. 그래. 아, 그래야겠네.
그러세요. 네.
눈물이 이해가 가네요.
제가 고객분 댁을 모르니까 상황을.
예.
네네. 가져가세요.
그냥 가면 되죠?
네네.
한번 켜볼까요? 다 연결했죠. 지운 건 뭐 지우셨어요? 안에서 뭐 악성 코드나 뭐 이런 프로그램 그런 거 지우신 거예요?
예, 고클린 켜서, 예.
아, 고클린.
근데 뭐 이거 저번에 윈도우 새로 깔고는 처음 해보긴 했는데,
고클린도 뭐 나쁜 프로그램은 아닌데 많이들 쓰시는 건데. 하드가 750기가짜리 하드 하나 있나요?
네.
SSD가 다 있네요.
어, 있네?
여기 설정이 CMOS에서 설정이 바뀐 것 같은데요. 지금 첫 번째가 750기가 하드가 또 있네요.
네. 예, 예.
3테라짜리. 그 다음에 삼성 거 830인가요? 그럼 831, 830 같죠? 이게 라스트 순위가 아무래도 뒤집힌 것 같은데요.
근데 저번에는 아예 1번이 USB로 나오고, 그 다음에 2, 3번이 얘네로 나왔었거든요.
네. 네. USB 뭐 꽂아 놓으신 거 있으셨죠?
아, 예.
그쵸? 예, 꽂아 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걔가 뜬 거죠. 그러면 순위가 밀려난 것 같은데요? 뒤로.
아, 근데 그냥 꽂아놔 놓고 키면 그, 원래 그렇게 돼요?
예. 아니, 이게 CMOS가 설정 값이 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가끔. 이게.
아,
고정돼서 딱 내가 해놨어야 되는데, 뭔가에 강제 리부팅이든 뭔가든 해서 얘가 설정 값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CD롬은 빼놓으신 거예요? 일부러?
네,
그죠? 다음에도 혹시나 CPU란다. 메인보드에서 하드디스크 우선순위가 바뀌시면
네,
USB 이런 거 다 빼시고요. 일단은 빼시고, 부트 메뉴에서 디스크 드라이브 있잖아요. 여기 항목에서 내가 하드가 다 있는지 좀 먼저 보세요. 여기에도 없다. 그럼 인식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제가 봤을 때는 고장은 아닐 것 같고 접촉 불량일 것 같아요. 내부 SATA 케이블. 그런 경우에 SATA 케이블 하나 사서 케이블을 먼저 우선으로 바꿔보세요.
음, 네,
왜냐면 제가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때는 SSD가 불량은 아니에요. 예, 고장은 아니에요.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네,
예, 그런 경우에는 SATA 케이블 하나 바꾸시고요. 첫 번째 우선순위를 엔터 쳐서 하는 거 아시죠? 이런 거.
네,
예, 830 맞네요. 삼성 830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로 놓으세요? 3테라? 뭐, 3테라.
네,
그 다음 750기가. 이렇게 놓으시고, 첫 번째 여기 부트를 830 IDE 돼 있고, CD롬 돼 있고. 여기서 USB 있으면 여기서 하면 USB라든지 이렇게 하겠죠.
네.
예, 예. 저장하고 들어가시면 부팅이 되지 않을까.
근데 저번에는 아예 리스트에 SSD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요.
저도 그게 순서가 바뀔 수 있다고 찾아보니까 나와가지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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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죠. 네. 그죠? 아까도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정말 간단한 문제 아니면 큰 고장 둘 중에 하나.
네.
<laughs> 다행히 간단한 고장에 속하지 않을까. 웬디 750기가짜리 하드는 상태가 좀 안 좋네요. 문제가 있을 수 있네요.
아, 그래요?
네, CRC 오류도 좀 있고. 일단은 뭐 서브 하드니까.
그건 좀 오래 쓰긴 했죠.
네.
원래 그걸로 쓰다가 SSD 추가해서 쓰고 저번에 3테라.
아, 750기가가 원래 C 드라이브를 원래 쓰던 거예요.
네.
네.
지금은 그냥 백업 파일만 저장하게 해놓고.
네. 중요한 거는 그 아까 3테라인가요?
네.
거기다가 넣으세요. 중요한 건 750기가 하드는 조금,
네. 다른 문제는 없고 동영상이랑 유튜브 같은 거 볼 때 약간 옛날엔 안 그랬는데 뭔가 좀 뭐 큰 소리 나거나 이럴 때 소리가 약간 깨지는 것 같긴 했는데, 네.
예. 예, 예. 예. 소리가 깨져요?
뭐 코덱 뭐 문제일 수도 있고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유튜브는 뭐 코덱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 사운드 드라이버야 어차피 다행히 큰 문제 아니어서 다행이고요. 조심히 가져가시고, 그래도 또 힘들게 또 저 시립대에서 오셨네.
비용은 얼마죠?
아니요, 오늘 그냥 가져가세요. 별로 큰 문제가 아니었으니까. 제가 뭘 해서 뭐 빼고 뭘 했으면 제가 뭐라도 받을 텐데.
아, 그래도 시간 쓰셨는데
그러긴 한데 또 뭐 처음 뵌 분 아니잖아요. 네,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무거운데.
자주 오니까.
자주 오지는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자주 오시면 안 되고.
<laughs>
네, 다행히 큰 고장 아니야. 저는 아까 SSD 불량인가 했어요. 인식이 안 된다고 하셔서.
그럴까 좀 걱정이.
조심하세요. 본인이 안 오시고?
관심이 없어가지고.
관심이 없어요? 그래요? 한번 볼까요? 화면이 안 뜬다.
그건 뭔 소리지?
하드에서 아마 뜰것뜰것 화면 뜨는데?
컴퓨터 안 된다면.
일단 부팅까지 보죠. 뭐. 보통 이제 부팅이 안 되는 것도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많고. 아, 부팅이 안 되네요? 보자. 하드가 지금 일반 하드 하나 있네요, 하나.
응.
하드가 인식이 안 되네요.
하드가 인식이 안 된다고?
지금 현재 SATA 이게 하드 포트거든요.
응, 응,
지금 이게 CD롬이에요. Not detected잖아요.
응.
인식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없다고, 없다고, 없다. CD롬 없고, 없고. 하드가 인식이 안 되는 건데, 인식이 안 되죠.
하드가 맞추는 거네?
인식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여기에다가 똑같이 제 하드를 한번 꽂아 볼게요. 되잖아요. 웬디 500기가 올라오죠?
음, 응, 응.
아까 not detected가 아니었잖아요. 예. 하드 불량. 예. 하드 있으시면 하드 가져오시면 그걸로 작업하세요. 보통 요즘에 달게 되면 하드디스크는 일반 하드는 잘 안 끼고요. 요즘은 속도가 느리니까 SSD를 주로 많이 껴요. 예, SSD 128, 256. 요즘은 다 SSD 꼽죠.
제가 쓰는 게 아니고?
그러세요. 가져가시고요.
고맙습니다.
네.